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양평 옥천 육묘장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여기는 어, 양평군에서 넘버원 형님이 예, 예, 농사를 짓고 있는 하우스 밭입니다. 현재 고추 상태는 이렇습니다. 자, 여기에 삼월 십팔 일 날 정식을 해서 이제 팔 주 중후반 사 일 모자란 네, 두 달째입니다. 자, 오월 오늘이 십사 일인가요? 그렇습니다. 자, 이렇습니다. 먼저도 제가 방아다리를 보여드렸고, 제가 주당 하나씩 벌어진다고 말씀드렸었어요. 자, 지금부터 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까이 보겠습니다. 네, 여기 하나, 그 다음에 이쪽으로 와서 둘, 그 다음에 셋, 셋, 넷, 다섯, 여섯 개, 어딨죠? 여섯 개, 오, 여섯 개 여기 있네요. 위에 일곱 개, 예, 여덟 개, 아홉 개째 이제 벌어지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여덟 개에서 아홉 개 주당 하나씩 벌어지거든요. 그러면 얼추 맞아요. 팔 주 차가 되니까요. 자, 다 그러면 아, 고추 모종에 중요한 것은 뿌리입니다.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가 않아요. 뿌리 양이 많은 걸 심으시면 예, 주당 방아다리 하나씩 벌어질 것입니다. 네, 현재 상태는 매우 좋아요. 그리고 요게 그럼 구십 일이 유월 십팔 일 정도 되거든요. 그럼 유월 십 일 정도쯤에서 아마 요 고추 지금 달린 게 이렇거든요. 가까이 보이면 네, 이렇습니다. 요게 붉어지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앞으로 그냥 유월 초, 네, 좀 빠르다 그랬으니까 아, 유월 초 오 일 정도면 일 일에서 오 일 사이에 이게 붉어지지 않을까, 색깔이 변하지 않을까 싶어요. 현재 상태는 넘버원 형님답게 매우 좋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줄을 요렇게 띄고 요렇게 띄었어요. 어, X자로 돌렸고요. X자로 박아서 유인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이걸 벌려 주신대요.
요거를 이 안에가 너무 밀집이 돼 있으니까 이 안에 곁가지가 Y자 하나는 크고 하나는 작아서 이렇게 벌려주면 이 안에 해를 충분히 보기 때문에 작은 가지조차 좀 굵어지고 햇빛을 많이 보면 어, 다른 것 자체가 좀 달라지지 않을까 싶어서 일부러 이렇게 하셨다 그래요. 자, 이렇게 어떠냐면, 네, 이렇습니다. 이렇게 하면 요 빈틈 사이로 해가 들어가서, 네, 해가 들어가서 해를 많이 보니까 요 줄기 부분이 약한 것들이 좀 음, 굵어지면서 제대로 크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하셨답니다. 통상 우리는 보면 이렇게 그냥 하잖아요. 네, 이렇게 모아주는데, 이렇게 모아주면 얘네들 이파리들이 겹쳐 있어서 햇빛을 많이 보는 게 적어지죠. 그러면 불리하죠. 마디 자체만 길어지고 별로 안 좋습니다. 네, 그래서 일부러 이렇게 하셨다 그러고요. 자, 이쪽으로 가보면, 아, 저희 거는 노지 거하고 여기 틀린 게, 원래는 여기 잎성 마디마디 올라갈 때마다 여기서, 여기서 곁순에서 곁가지가 보이거든요. 여기도, 여기, 여기, 여기도 보이기 시작했어요. 여기 위에, 야, 곁순 보이시죠? 예, 곁순. 여기도 곁순 보이시죠? 네, 이게 아마 올라올 겁니다. 여기도 곁순. 그러니까 음, 뿌리가 좋으면 이렇게 잘 크, 주위에 방아다리 하나씩도 벌어지지만, 요 마디 윗부분에서 분지, 분지 벌어진 윗부분에서의 마디, 여기, 여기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그의 마디에서도 조차도, 조차도 아마 분지, 그러니까 아, 새순이 곁순이 나와서 올라와서 자랄 겁니다. 그래서 다분지가 되는 것이고, 그래서 예, 많이 다수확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현재는 뭐 떨어진 것도 있지만 그 날씨 추운 게 이제 어느 정도 해소가 돼서 그 위쪽으로 방아다리 두 번째, 세 번째 위쪽으로는 수정이 잘 되고 있어요. 여기 있습니다. 있죠? 보이시나요? 해가 떠서 제가 좀 잘 찍히고 있는지 분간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면이 좀 아쉽긴 하지만 그런대로 예, 잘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네, 현재까지는 어, 첫 번째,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까지가, 예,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가 이제 수정이 돼 가고 있습니다.
마디는 그렇게 길질 않아요. 예, 이쪽에서도 보시면 자, 키가 일정하죠. 네, 원래 모종이 좋고 잘 키우시면 이렇게 범밭에 심어 놓으면 키가 일정합니다. 네. 이런 식으로 곁가지가 여기 두 번째 마디에서, 네, 두 번째 마디에서 곁가지가 올라오고 있습니다. 보이시죠? 네. 이런 식으로, 예, 올라오거든요. 그러니까 뿌리 양이 많은 게 많지 않으면 이렇게 소화가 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런 게 있는 것조차 모르시는 분이 대다수일 겁니다. 여기 보시면, 네, 이런 곁순이 있는 것조차 모르시는 분이 대다수일 거란 얘기죠. 이게 저희 그 노지 터널 한 거는, 한 거에서 보면 이미 노지 터널은 비치는 게 있어요. 네. 지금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 뭐 병충해 진딧물 하나 안 보이고요. 총채벌레도 역시나 하나도 안 보이고요. 그리고 총채벌레 약은 꾸준히 주셔야 됩니다. 형님은 뭐 워낙 잘 하시니까. 네. 그리고 먼저 말씀드렸던 엔텍이 그 중간 거름인 줄 알고 전화를 문의를 드렸더니 사실은 그게 밑거름용이랍니다. 네, 그거하고 바사코트도 있는데 그 밑거름을 어, 먼저 어, 이 경운 작업할 때 밭을 만들기 시작할 때 미, 밑거름 뿌리고 나면 중간에 중간 거름 줄 필요가 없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요거는 참고해 주세요. 네, 잘못된 것을 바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엔텍이 밑거름용입니다. 밑거름용. 중간 거름용이 아니라 밑거름용. 엔텍이 육십 일에서 구십 일 가니까 이걸 주면 중간에 중간 거름 줄 필요도 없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고, 심을 때 바사커트라고 또 있습니다. 요거를, 예, 밑에 조금 이 그램 삼 그램 정도 넣고 심으면 얘네들은, 예, 좋답니다. 예, 뿌리에도 해가 없고요. 자, 긴 거는 뭐 한 뼘 거의 돼가고요. 요, 요렇습니다. 긴 거는, 자, 고추 달린 거. 긴 거는, 네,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됩니다.
자, 이렇고요. 예, 잎이 이제 밑에 부분, 하엽 부분은, 이 아래쪽 부분은 해를 못 보기 때문에 이제 얘가 할 일은 다 했습니다. 이쪽에 이파리들 이거 따는 거 보이시죠? 얘가 할 일은 이제 다 끝났다고 보시고 밑에 순을 따버린 겁니다. 안 그러면 진딧물이 여기 있으면 이거 약주기가 힘드니까. 네, 이럴 때, 아, 일곱 개, 이렇게 아홉 개에서 열 개 정도 벌어졌을 때 밑에 방아다리 밑으로 이파리를 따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응달이 져서 해가 안 뜨거든요. 위에 이 섭에 가려서, 위에 이 이파리들에 가려서 밑에 부분이 이파리들이 해를 못 보게 될 때, 그때는 얘 일, 얘가 태어나서 맡은 일을 다 했다. 예, 그렇게 생각하시고 제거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어, 한 여덟 개, 아홉 분지 정도 됐는데 키 상태로는 음, 한 팔십, 칠십에서 팔십, 일 미터는 채 안 되고요. 예, 한 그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작습니다, 현재는. 그러나 작으면서도 마디마디에서, 예, 지금 네 번째, 다섯 번째까지 수정되고 있고 굉장히 좋습니다. 기대가 무지하게 됩니다. 예, 붉어지는 시기는 네, 구십 일이면 네, 유월 일일에서 오일 사이. 예, 그것도 한번 지켜보기로 하죠. 뭐 그때 과연 붉어지는지 아니면 작년처럼 유월 예, 말에 붉어지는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는 양평옥천 육묘장입니다.